사회의 지인을 만나 돈이 된다는 회사 이야기에 혹해서 이십 년을 다닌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불행의 직장이 시작되는 한 남자의 추락기. 제일 장. 최만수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멈췄다. 모니터 속 엑셀 시트에는 숫자들이 가득했다. 예산 보고서. 지난주에도 비슷한 걸 만들었다. 지난달에도 작년에도. 이십 년이 그렇게 흘렀다.
최 과장님.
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. 김민준 팀장이었다. 만수보다 스물두 살 어린 서른세 살의 팀장이다.
이번 주 금요일까지 기획안 수정해서 올려주세요. 본부장님이 방향 바꾸셨대요.
네, 알겠습니다.
김 팀장은 돌아섰다. 만수는 화면을 응시했다. 기획안을 다시 쓴다. 또다시 점심시간 식당에서 동기 박철수를 만났다.
만수야, 들었어? 이번 구조조정 대상에 우리 부서도 포함됐대.
정말?
응. 명단은 아직 안 나왔는데 다들 사십 대 후반 이상부터라고 하더라.
만수는 숟가락을 놓았다. 오십오 세. 자신도 그 범위 아니었다.
너 어떻게 할 거야?
나? 뭘 어떻게 해, 버티는 거지.
박철수는 쓸쓸하게 웃었다.
버티면 뭐가 달라져? 우리 대리 달고 애들한테 치이다가 나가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월급은 나오잖아.
만수는 대답하지 않았다. 저녁 아홉 시 만수는 피씨방에 앉아 있었다. 집에 가기 싫었다. 아내 정임의 눈빛이 부담스러웠다.
오늘도 야근이야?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실망.
게임 속에서만큼은 나이가 없었다. 레벨 팔십오 전사. 길드원들은 그를 만수형이라 불렀다.
형님, 오늘도 접속하셨네요.
채팅창에 메시지가 떴다. 철가이 박기철이었다. 두 달 전 파티에서 만난 사람이었다.
어. 오늘 레이드 갈 거야?
저는 오늘 현장 야근이라 못 갈 것 같아요. 형님은 아이티 쪽이시죠?
응, 개발조.
요즘 아이티 어때요? 뉴스 보니까 대기업들 구조조정 엄청 한다던데.
만수는 키보드 위에서 손가락을 멈췄다.
그냥 그래.
저는 작년에 아이티 때려치웠어요. 지금 건설 쪽 하는데 솔직히 훨씬 낫습니다.
건설.
네, 천공기 쪽이요. 요즘 건설 경기 좋아서 일 많거든요. 형님, 아이티보다 건설이 확실히 돈 돼요.
만수는 화면을 응시했다.
얼마나 벌어?
제가 지금 현장 책임자인데 한 달에 오백은 기본이에요. 바쁜 달엔 칠백 넘게 벌었어요.
이십 년을 다니면서 만수의 월급은 삼백팔십만 원이었다.
진짜?
네, 사진 보내드릴까요?
박기철은 사진을 보냈다. 거대한 천공기가 땅을 파고 있는 현장 사진. 그 아래 통장 내역 캡처가 이어졌다. 입금 육백팔십만 원. 만수는 숨이 막혔다.
형님도 관심 있으면 한번 와보세요. 자격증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.
자격증.
우선 현장 들어갈 수 있으려면 자격증이 있어야 하는데 그건 어렵진 않아요. 형님 같은 분은 금방 따실 거예요.
만수는 화면을 끄지 못했다. 그날 밤 늦게까지 건설업에 대해 검색했다. 천공기, 토목, 현장. 새로운 세계가 펼쳐졌다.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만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. 정임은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.
여보.
응.
나 회사 그만두려고.
정임의 손이 멈췄다.
뭐?
이십 년 다녔어. 근데 뭐가 남았어? 대리도 못단 과장이고 젊은 애들한테 깨지고 구조조정 명단에 떨고. 이게 내 인생이야?
정임은 돌아섰다.
갑자기 무슨 소리야?
갑자기가 아니야. 계속 생각해왔어.
그래서 회사 그만두고 뭐 할 건데?
건설 쪽으로 갈 거야.
건설.
정임은 웃었다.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.
당신 평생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었잖아. 건설을 뭘 알아서?
그래서 자격증부터 딸 거야.
미쳤어?
만수는 고개를 들었다.
아니, 제정신이야.
평생 이렇게만 살 순 없어. 애 대학 졸업하려면 아직 이 년 남았어. 월급이라도 나와야지. 건설 쪽이 더 벌어.
누가 그래?
아는 사람이 있어. 한 달에 오백은 기본이래.
정임은 한숨을 쉬었다.
당신 그 사람 실제로 만나본 적 있어?
게임에서 알게 됐어.
게임.
정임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. 돌아서서 방으로 들어갔다. 문이 닫혔다. 만수는 소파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. 다음 날 만수는 인사팀으로 향했다. 손에는 사직서가 들려 있었다.
과장님, 정말 그만두시는 거예요?
인사 담당 이지연 대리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.
네.
이십 년이나 다니셨는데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요. 그냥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어서요.
이 대리는 서류를 받아들었다.
퇴직금은 한 달 후에 나갑니다.
네. 알고 있습니다.
만수는 사직서 밑에 도장을 찍었다. 선명한 붉은색이 종이에 박혔다. 회사를 나오는 길, 만수는 뒤를 돌아봤다. 이십 년을 다닌 건물. 더 이상 자신의 것이 아니었다. 그의 첫 번째 도장은 새로운 길의 시작이었다. 제이 장. 만수는 퇴사 후 바로 학원에 등록했다. 강의실에는 스물대여섯 명이 앉아 있었다. 대부분 이십 대였다. 만수는 강사의 말을 모두 노트에 받아 적었다. 집에 돌아와 책을 폈다. 공식들이 가득했다. 이십 년 만에 다시 보는 수학이었다. 머리가 아팠다.
당신 진짜 할 거야?
정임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.
응.
나이가 몇인데?
아직 늦지 않았어.
정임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.
문을 닫고 나갔다. 석 달이 지났다. 만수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공부했다. 점심 먹고 학원 가고 저녁 먹고 다시 공부했다. 밤 열두 시까지. 시험 전날 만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. 떨어지면 어떡하지? 시간만 낭비한 건 아닐까? 시험장. 만수는 답안지를 받아들었다. 손이 떨렸다. 문제를 읽어보니 공식이 떠올랐다. 손이 움직였다. 네 시간이 지나 시험이 끝났다. 만수는 답안지를 제출하고 나왔다. 결과는 한 달 후에 나왔다. 합격. 만수는 컴퓨터 화면을 응시했다. 자신의 수험번호가 합격자 명단에 있었다.
여보. 붙었어.
만수는 소리쳤다. 정임이 달려왔다.
정말?
응. 합격했어.
정임은 웃었다.
오랜만에 보는 진심 어린 미소였다.
축하해.
이제 건설회사 들어갈 수 있어.
만수는 정임을 껴안았다. 건설회사 다섯 군데. 일주일 후 면접 연락이 왔다.
최만수 씨 경력이 아이티 쪽이네요?
면접관이 이력서를 보며 물었다.
네, 이십 년 정도 했습니다.
왜 건설 쪽으로 오려고 하시죠?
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. 자격증도 취득했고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면접관은 고개를 끄덕였다.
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이가 좀 있으세요.
현장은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? 문제 없습니다.
경력이 없으니까 처음엔 밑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월급도 많지 않아요.
괜찮습니다. 면접관은 웃었다.
열정은 좋으시네요. 한번 해보시죠.
일주일 후 합격 통보가 왔다. 만수는 거울 앞에 섰다. 작업복을 입은 자신의 모습. 낯설었지만 설렜다. 새로운 시작이었다. 제삼 장. 첫 출근. 만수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다. 현장은 경기도 평택에 있었다. 차로 한 시간 반 거리. 야, 새로 온 사람. 여기 서 있지 말고 저기 가서 줄 좀 잡아봐. 현장 반장 김태수가 소리쳤다. 만수는 달려갔다. 손에 쥐어진 로프가 무거웠다.
에이씨, 그렇게 잡으면 어떡해? 이렇게 잡아야지.
김 반장이 빼앗듯 로프를 잡았다. 만수는 물러섰다.
최 씨, 아이티에서 왔다고 들었는데 여긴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. 몸으로 때우는 거야. 알겠어?
네, 알겠습니다.
점심시간. 인부들이 둘러앉아 도시락을 먹었다. 만수도 구석에 앉았다.
야, 형. 어디서 왔어?
젊은 인부가 물었다.
아이티 쪽에서 일했습니다.
아이티? 왜 여기 왔어? 거기가 더 좋잖아.
배우고 싶어서요.
인부들이 웃었다.
야, 들었어? 공돌이가 현장까지 왔대. 나이도 오십 대래.
미친 거 아니야? 이 나이에 뭐 하러?
만수는 참았다. 도시락을 먹었다.
밥이 목으로 넘어가지 않았다. 한 달이 지났다. 몸이 비명을 질렀다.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쑤셨다. 허리, 무릎, 어깨. 진통제 없이는 견딜 수 없었다.
여보, 괜찮아?
정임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다.
응, 괜찮아.
얼굴이 안 좋아 보여.
적응하면 나아질 거야.
만수는 웃으려 했지만 입가만 떨렸다. 월급 명세서를 받았다. 이백오십만 원. 아이티 회사 월급의 절반도 안 됐다.
이게 한 달 일한 거야?
정임이 명세서를 보며 물었다.
응. 경력이 없으니까 처음엔 이래.
언제까지?
조금만 버티면 올라갈 거야.
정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두 달째. 만수는 서서히 현장을 이해하기 시작했다. 아이티에서 배운 논리적 사고가 통했다. 문제를 쪼개고 원인을 찾고 해결책을 제시했다.
만수 형, 이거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아?
어느 순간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다.
이 부분은 측량을 다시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오, 맞네. 역시 형은 달라.
김 반장도 달라졌다.
최 씨 생각보다 괜찮네. 머리 좋은 사람은 역시 다르긴 해.
만수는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했다. 석 달째 박기철이 현장을 찾아왔다.
형님, 진짜 건설 쪽 오셨네요.
기철아. 어떻게 알고 왔어?
형님이 여기 다닌다고 해서요.
저도 이 근처 현장에 있거든요.
박기철은 주변을 둘러봤다. 형님, 여기서 얼마 받아요?
이백오십.
에이, 그거밖에? 형님 실력이면 더 받아야죠.
경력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.
박기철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.
형님, 우리 같이 일할래요?
뭐?
제가 지금 천공 현장 책임자거든요. 거기 인력 부족해서 사람 구하고 있어요. 형님 오시면 삼백오십 은 드릴 수 있어요.
만수는 망설였다.
삼백오십.
네.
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동업도 할 수 있고요.
동업.
네. 천공기 한 대만 있으면 우리 충분히 굴릴 수 있어요. 형님 머리에 제 현장 경험 합치면요.
만수는 생각에 잠겼다.
생각해 볼게요.
네. 근데 너무 오래 걸리면 자리 없어요.
박기철은 명함을 주고 갔다. 그날 밤 만수는 정임에게 말했다.
여보, 회사 옮길까 봐.
왜?
아는 사람이 제안했어. 월급을 삼백오십 준대.
백만 원이나 더 주는 거야?
응. 그리고 나중에 동업도 할 수 있대.
정임은 고개를 갸웃했다.
믿을 수 있어?
게임에서 알게 된 사람인데 나쁜 사람은 아니야.
게임.
정임은 한숨을 쉬었다.
당신 판단대로 해. 나는 잘 모르겠어.
만수는 다음 날 박기철에게 연락했다.
기철아, 가겠어.
새 회사 현장은 충남 아산이었다.
최만수 씨죠? 반갑습니다. 저는 현장 소장 이성진입니다.
중년의 남자가 악수를 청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기철이한테 많이 들었어요. 아이티 출신의 토목기사까지 있다고. 우리한텐 귀한 인재예요.
만수는 기분이 좋았다. 인정받는다는 느낌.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.
최 씨, 오늘은 저기 가서 파일 박는 거 도와줘.
네.
최 씨, 이거 옮겨줘.
네.
여기서도 밑바닥이었다. 월급만 백만 원 올랐을 뿐 하는 일은 똑같았다. 석 달이 지났다. 만수는 지쳤다. 새벽 다섯 시 기상, 저녁 여덟 시 퇴근. 몸은 한계에 달했다.
형님 힘드시죠?
박기철이 물었다.
좀.
조금만 참아요. 나중에 동업하면 달라질 거예요.
동업이 언제쯤 가능해?
글쎄요. 소장님이 계획 있으신 것 같긴 한데.
그러나 동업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다. 육 개월째 만수는 박기철을 찾았다.
기철아, 동업 이야기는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그게.
소장님이 아직 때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.
언제까지 기다려야 해?
조금만 더요.
만수는 답답했다. 팔 개월째 현장에서 사고가 났다. 인부 한 명이 파일에 발이 깔렸다. 병원으로 실려갔다.
야, 이거 누구 책임이야?
이성진 소장이 소리쳤다.
제가 안전점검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
현장 책임자가 고개를 숙였다.
너 다음 달부터 월급 오십 깎는다. 알겠어?
만수는 그 장면을 지켜봤다. 불안했다.
여기서 실수하면 나도 저렇게 되는 건가? 열 달째 만수는 결심했다. 그만두자. 이곳은 자신이 원하던 곳이 아니었다.
소장님, 죄송하지만 그만두겠습니다.
왜? 무슨 일 있어?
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라서요.
이성진은 담배를 피우며 말했다.
그래. 아쉽네. 최 씨 괜찮았는데.
만수는 회사를 나왔다. 박기철에게 연락했다.
미안해. 나 그만뒀어.
네? 형님 왜요?
여긴 아닌 것 같아.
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
다른 회사 알아볼게요.
박기철은 한참 침묵하다 말했다.
그러세요. 연락하고 지내요. 전화가 끊겼다.
제사장. 만수는 다시 구직을 시작했다. 이력서를 넣었다. 세 군데 면접을 봤다. 두 군데서 떨어졌다. 한 군데서 합격했다.
최만수 씨 환영합니다.
사장 김동욱이 악수를 청했다. 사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다.
잘 부탁드립니다.
토목기사의 현장 경험도 있고 좋아요. 우리 회사는 작지만 알차게 운영하고 있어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김동욱은 웃었다.
좋아요. 시작은 월 삼백부터 드릴게요. 성과 내면 올려드릴게요.
건설산업 회사 직원은 총 다섯 명이었다. 김동욱 사장, 현장 소장 한 명, 직원 세 명. 만수 형, 여긴 작아도 일은 많아요.
직원 이준호가 말했다.
괜찮아, 일 많은 게 좋지.
형, 아이티에서 왔다고 들었어요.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?
새로운 일 해보고 싶어서.
오십 대?
이준호는 놀란 표정이었다.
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래.
멋있네요.
만수는 다시 현장에 나갔다. 충북 청주 아파트 건설 현장이었다. 석 달이 지났다. 만수는 이곳에서 조금씩 자리를 잡았다. 김동욱 사장도 그를 인정했다.
만수 씨 수고 많아요. 다음 현장도 같이 가요.
네, 사장님. 우리 회사 작지만 사람 잃고 싶지 않아요. 오래 같이 일해요. 만수는 기분이 좋았다. 드디어 안정감을 느꼈다. 육 개월째 월급이 올랐다.
여보, 월급 올랐어.
진짜? 얼마나?
이십 올랐어.
정임은 웃었다.
다행이네.
조금씩 나아지는 거 보니까 다행이야. 만수는 정임을 껴안았다.
미안해. 힘들게 해서.
괜찮아. 당신이 열심히 하는 거 알아.
일 년이 지났다. 만수는 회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었다. 현장 관리, 견적 작성, 고객 응대. 모든 일을 척척 해냈다.
만수 씨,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요?
김동욱 사장이 물었다.
네, 있습니다.
저녁 같이 먹어요.
할 얘기가 있어서.
저녁 고깃집. 김동욱은 소주를 따랐다.
만수 씨, 우리 회사 어때요?
좋습니다.
사장님도 좋으시고 동료들도 좋고요.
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요.
김동욱은 잠시 침묵했다.
만수 씨, 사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.
네.
우리 같이 동업하면 어때요?
만수는 숨이 멎었다.
동업이요.
네. 지금 직원들이랑 저랑 주주로 만들려고 해요. 회사를 키우고 싶거든요.
주주요.
네. 투자금을 받아서 장비를 더 사고 현장도 늘리고. 그렇게 하면 우리 다 같이 돈 벌 수 있어요.
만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.
투자금이 얼마나 필요한가요?
총 이억이 필요한데 다섯 명이서
새로운 불행의 직장으로 인해 한 남자의 추락.